안녕하세요. 오늘 도로 실전 사례 두 번째입니다. 제주도에 계시는 분이 어, 질의를 해왔습니다. 상담을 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종실 교수님. 제주 한림읍 한림읍 한림리 천오백칠십일 다시 일 번지 맹지 땅이라서 집을 수리해야 하는데 수리할 수 없다고 합니다. 도로 사용 승낙을 요구합니다. 집으로 들어오는 입구는 농협 땅이라서 땅입니다. 도로 사용 허가를 받을 방법이 있는지 있을지 선, 전화 상담 가능하실까요? 이렇게 그 상담을 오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땅을 한번 자세히 봤죠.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보겠습니다. 보게끔 되면 여기에 보면 한림농협이 이렇게 있죠. 있고 여기 여기서 여기 밑에 땅을 여기 보면 한림 주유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근데 여기 이렇게 어떤다? 여기 이렇게 땅을 도로를 이렇게 쓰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보면 그리고 여기 뭐야? 집이 한 채가 있고 또 집이 한 채가 있고 두 채가 있는데 그 저한테 의뢰를 하신 분이 요 앞에 있는 집에 있는 분이 저한테 의뢰를 하신 겁니다. 자, 이걸 제가 보니까 이것이 그 현황은 이렇게 돼 있고 현황 도로는 있는데 이것이 그 한림농협 그 땅이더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지적도를 봤습니다. 어떻게 됐나고 봤더니 한림농협 땅이 맞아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있고 여기 그 현황 도로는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농협이 딱 있고 여기가 보면 농협이 뭐 주유소가 있고 여기 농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가 이렇게 뭐야? 현황 도로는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집이 한 채가 있고 여기 집이 한 채가 있고 이렇게 두 채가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건축물 관리장을 띄워봤더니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허가가 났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아니 천구백칠십오 년도 구월 십일 날 허가를 났으니까 지금서부터 제가 보기에는 한 그 사십오 년 전에 건축허가가 났었던 건물인 걸고, 건축물 관리장이 있다는 얘기는 정식으로 건축허가를 다 받았고, 정식으로 건축허가를 받을 때는 반드시 남의 땅을 진입도로를 사용했을 때 사용승낙을 받았기 때문에 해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건축법 제이 조 정의 보시겠습니다. 건축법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은 다음과 같다. 이 얘기는 무슨 도로란, 그러니까 건축법에서 도로란입니다. 건축법에서. 그러니까 지적법에 의한 도로나 도로법에 의한 도로가 아니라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한 도로란 보행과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사 미터 이상의 너비 사 미터 이상의 도로로서 다음 항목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도로나 그 예정도로를 말한다. 예정도로는 도로가 없는데 내가 건축허가를 받으면서 여기다가 도로를 만들겠습니다 하는 것이 예정도로입니다. 그러면 그 담당 그 군청이나 구청에서 담당자가 그 예정도로 네가 어디다 도로를 만들 거냐 하면 그 만들 곳으로 된다? 그 지정을 해서 지정해서 위치를 지정하게끔 하면 지정하면서 건축허가를 내준다 이럽니다. 자, 보면 뭐라노? 건축허가 또는 신고 시에 시장, 군수, 구청장이 위치를 지정하여 공고한 도로, 그 예정도로가, 이 예정도로가, 예정도로라는 것이 뭐예요? 이 예정도로라는 것이 건축 신고 시에 된다? 지정한 도로를 예정도로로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도로가 없다고 하더라도 여기다 도로를 만들겠습니다 하면은 건축법상 도로를 인정해서 건축을 허가를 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법을 보겠습니다. 건축법 제사십오 조 도로의 지정, 폐지 또는 변경. 허가권자는 제이 조 제일 항 제십일 호 남역에 따라 도로의 위치를 지정 공고하려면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도로에 대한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 아까 건축법에서 그 땅을 도로로 쓰겠다고 지정하면 건축법상 도로라고 인정한다는 얘기인데, 그게 내 땅이면 아무 문제가 없지만은 남의 땅인 경우에는 사용승낙을 받아와라 이런 얘기입니다. 다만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이해관계인을 동의를 받지 아니하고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 도로로 지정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사용승낙을 받아야 된다, 사용승낙을 안 받아도 된다 이런 것이 있는데, 주민이 오랫동안 통행로로 이용하고 있는 사실상의 통로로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한 것인 경우, 자, 이것이 보면은 지금 제주도에 있는 이 땅 딱 맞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건축허가를 받았을 때 틀림없이 사용승낙 없으면은 건축허가를 안 내줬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용승낙을 해줬을 거라는 얘기죠. 그런데 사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사용승낙 해준 사람이나 사용승낙을 받은 사람이나 관계 서류가 전부 다 어떻게 한다? 없어져서 남아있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서류는 남아있지 않지만은 정황으로 봤을 때에 건축허가가 정식으로 났다는 뜻은 사용승낙을 받지 않고서는 허가가 날 수 없으니까 사용승낙을 받았다는 것을 옛날에 서류상으로는 없어도 이 정황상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남아있는 것을 인정을 해서 해통, 해당 지방자치단체로 정하는 경우에는 또다시 사용승낙서 받지 않고도 건축허가를 어떻게 한다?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될 것은 건물이 하나도 없이 지어질 때는 사용승낙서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전에 사용승낙을 받았는데 사십, 오십 년 지난 다음에 건물을 새로 증축을 하든지 신축을 하든지 하려고 했을 때 사십 년 전, 오십 년 전에 사용승낙 받은 서류가 없어졌을 때 그때 지방자치단체로 조례로 정해서 또다시 사용승낙서 받지 않고 해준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주시 건축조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시 건축조례 제이십오 조 도로의 지정, 법 제사십오 조 제일 항에 따라 주민이 장기간 통행으로 이용하고 있는 도로로서 도지사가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얻지 아니하고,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얻지 않고라는 얘기는 땅 주인의 사용상을 받지 않고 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도로로 지정할 수 있는 경우는 다음과 같다. 법 사십오 조에서 아까 얘기했죠. 조, 건축법상 조례로 지정하는 것인데 여기 보면 지정을 뭐라고 조례로 뭐라고 정했느냐. 주민이 사용하는 통로로서 동통로를 이용하여 건축허가나 신고된 건물이 건축된 경우, 우리 지금 그 상담 의뢰인이 물어본 것은 정식으로 건축허가가 천구백칠십오 년에 났었지 않습니까? 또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건축물이 두 개소 이상 접혀져 있는 사실상의 통로, 아까 봤더니 건물이 두 개가 지어져 있었죠? 다시 말하면 이 번이나 삼 번에 의해서 또다시 사용승낙서를 받지 않고 건축허가를 된다? 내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조례를 가지고 담당자한테 찾아가서 여기에 조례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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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또다시 사용승낙을 안 받아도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담당자가 조례를 다 보고 어 그렇군요. 이거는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이렇게 집이 지어져 있었고 건축물 관리장이 있고 여기 집도 두 대가 있으니까 아 내가 사용승낙서 받아오라는 것이 잘못됐네요. 사용승낙서 없이 해드리겠습니다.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거를 우기고 그냥 담당자는 나 모른다. 사용승낙서 받아와라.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럴 때는 담당자하고 싸움을 할 수도 없고 욕을 할 수도 없고 뭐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사용승낙서를 받을 방법이 없는 겁니다. 이게 제일 답답한 경우죠. 자, 보게끔 되면 이런 경우에 이제 사용승낙을 농협에서 해줘야 되는데 농협에서는 안 해줍니다. 자, 그러면 농협 대신 그 도로에 대한 현황 도로에 대해서 사용승낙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또 한 사람이 누구냐 아니면은 판사님입니다. 판사님. 판사님한테 민법 제이백십구 조 주위 토지 통행권. 자, 어느 토지와 공로 사이에 그 토지의 용도에 필요한 통로가 없는 경우에 그 토지 소유자는 주위의 토지를 통행, 통행 또는 통로로 하지 않으면 공로에 출입할 수 없거나 과다한 비용을 요하는 때에는 그 주위의 토지를 통행할 수 있고 필요한 경우에는 통로를 개설할 수 있다. 그러나 이로 인한 손해가 가장 적은 장소와 방법을 선택하여야 한다. 전항의 통행권자는 통행지 소유자의 손해를 보상하여야 한다. 이 경우는 제가 먼저 번에도 이게 실전 사례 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도로가 없는 곳에 도로를 내주라는 것이 아니라 옛날서부터 다니고 있던 길이 있는데 그게 남의 땅인 경우에 어떻게 한다? 다닐 수 있게끔 해주고 그리고 어떻게 한다? 손해를, 지료를 줘라. 사용료를 줘라. 이것이 민법에 있는 건데 이 민법은 뭐냐면은 예전에는, 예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건축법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음, 우리가 어떤 땅에 건축 허가를 받을 때 반드시 건축법상 도로에 접해야 한다. 사용승낙을 받아야 된다. 이런 것이 없이 건축 허가를 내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도로가 없이 그냥 건축 허가가 나서 진입도로를 쓰고 있는데 갑자기 앞에 땅 주인이 막아버리면 제가 그 집을 다닐 수 없는 것을 어떤다? 막기 위해서 민법에 이런 것이 만들어져서 이런 것을 어떤다? 보호하고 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민법 이백십구 조에 의해서 주위토지 통행권으로 소송을 하되, 아까 건축조례에서 보게끔 되면 이해관계인을 동의를 얻지 아니하고 땅 주인의 사용료를 지지하지 않고 어떤다? 여기를 통행할 수 있게끔 어떤다? 판결문을 받고, 원래는 지료를 줘야 되는데 건축법에서 이렇게 건물이 옛날에 지어져 있을 때는 지료를 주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지료를 안 주는 걸로 해서 판결문을 받아내는 겁니다. 이것은 이, 이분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 번에 걸쳐서 변호사나 법무사나 같이 이런 경우에 소송을 해서 잘하시는 분은 나홀로 소송도 합니다. 또는 법무사를 시켜서 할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변호사를 시켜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송을 해서 판결문을 받아서 주위 토지 통행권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판결문을 받으면은 땅 주인한테다가 사용승낙을 받는 것이 아니라 판사님이 사용을 하게끔 해줬기 때문에 그걸로 건축허가를 낼 수도 있고 증축도 할 수 있고 신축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제일 좋은 것은 이 조례를 가지고 담당자를 설득을 시키는 겁니다. 제가 오랫동안 제가 보면은 그 강의를 많이 했습니다. 보면 이 조례에 대해서 강의를 많이 했는데 이 강의를 보게끔 되면 이런 조례를 찾아서 제가 담당자한테다가 이런 조례가 있게 있으니까 이렇게 좀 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담당자들이 잘 보고 있다가 열 명 중에서 일곱 명 내지 여덟 명 정도는 그렇군요, 사용승낙서 없이도 해드리겠습니다 하는 것이 이 실전 사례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해도 담당자가 두세 명 정도는 안 됩니다. 사용승낙서 받아오십시오. 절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담당자들한테는 어쩔 수 없이 소송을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 소송을 하는 것이, 자, 착각을 하지 마십시오.
소송 당사자가 이 건축 담당자를 상대로 하게끔 때문에 행정소송이 되는 거고, 아까 농협 있죠, 농협. 농협의 땅 주인으로 소송을 하는 것은 어떤다? 민법에 의한 소송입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소송을 하라는 얘기는 담당자를 상대로 해서 소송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토지주, 다시 말하면 농협의 담당자를 상대로 해서 소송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옛날서부터 다니던 길이니까 다니게끔 해라 하는 판결문을 받아서 담당자를 갖다 주라는 얘기지, 담당자 네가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왜 안 해주느냐 하는 행정소송을 하라는 뜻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민법에 대해서를 소송을 하게끔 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한테 의뢰를 하고, 민법에 의하지 않고 담당자를 상대로 해서 이렇게 해서 해줘야 되는데 왜 안 해주고 사용승인을 받아오라고 그냥 할 때는 행정소송으로 해서 그 법무사한테다가 하기도 합니다. 근데 제일 제가 간단하고 쉬운 것은 민법에 의해서 토지주를 상대로 해서 주위 토지 통행권으로 소송하는 것이 제일 쉽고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그 승률이 있는 법입니다. 제가 이 책을 가지고 오랫동안 쓰기도 하고 강의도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작년서부터 강의를 하다가 좀 중단을 했습니다. 이제 이번 시월 달서부터는 이 백신을 맞으신 분들이 지금 늘어나고 뭐 위드 코로나 이러다 보니까 조심은 해야 되겠지만은 정규 강의를 다시 어떻나 시작하려고 합니다. 물론 옛날처럼 한 강의실에 삼십 명, 사십 명씩 놓고 강의를 못하더라고 한 열 명 정도 특별히 강의를 신청하신 분 중에서 저한테 물어보러 오시고 궁금하신 분이 있을 때 동영상으로도 들어도 되지만 오셔서 상담을 하면서 강의를 들으면 제일 좋은 거죠. 보면 제가 상담을 하게끔 되면 상담료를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런 정도를 받는데 제 수강생한테는 제가 상담료를 받지 않아요.
그냥 와서 강의를 들으시면서 강의가 끝났을 때에 아, 제가 이러이러한 땅과 이러이러한 돈의 문제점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면은 제가 아는 대로 어떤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즉 다시 말하면 정규 강의는 가능한 한 아무리 그 백신을 맞았다고 하더라도 가능한 한 동영상으로 수강을 하시도록 하고, 특별히 본인이 토지나 도로에서 질문하고 물어보고 있다 할 때는 한 번씩 강의실에 오셔서 강의를 들으시면서 한번 어떤다? 물어보시는 것도, 상담을 하는 것도, 그것도 제가 보면 괜찮다고 봅니다. 강의 장소는 선릉역입니다. 선릉역, 강남구 선릉역에 오 번 출구로 나오십시오. 물론 자동차를 가지고 오실 수도 있는데 아시다시피 서울 시내 중심가에서는 주차비가 이렇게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뭐 웬만하면은 전철을 타고 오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 선릉역 오 번 출구로 나오셔서 나오자마자 직진하십시오. 나오는 길로 직진하십시오. 나오는, 나오는 방향으로 직진하십시오. 그 방향이 강남역 방향입니다. 강남역 방향, 방향으로 정확하게 이 이백삼십 미터인데 이백삼십 미터 우측에 보면은 안암타워라고 있습니다. 안암타워 천사백십사 호입니다. 이쪽으로 오시게끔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오시지를 못하는 경우에 제가 그냥 동영상으로만 강의를 듣고 싶다 할 때는 동영상 강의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 한 달 동안에 교재, 제가 이 일반 서점에서 팔고 있는 교재를 드리면서 한 달 동안 강의하는 걸 교재 포함해서 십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십만 원을 받고 있으니까 여기에 보면은 그 계좌번호로 입금을 시켜주시고 저에게 이 번호로 주소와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입금이 확인을 하고 주소로 이 교재를 우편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강의는 동영상으로 들을 수 있는데, 동영상은 제가 동영상으로 실시간 동, 그 유튜브로 실시간 동영상을 하지만은 실시간 동영상이 끝나고 나면은 밴드에다가 편집을 해서 저장을 해서 아무 때든지 다시 또 재수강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거든요. 그러니까 매주 금요일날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강의하는데 그 당시에 못 들으시는 분은 밴드에서 저장한 걸 다시 들으시면 됩니다.
보면은 제가 두 시간씩 여덟 시간인데 그, 그 일 편서부터 약 팔 편 정도가 나올 예정인데, 그 한 번에 그 시간을 내서 여덟 시간을 집에서 조용한 시간에 몰아 들으셔도 좀 더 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의 경우에 이미 제 책을, 이 맹지의 건축법상 도로 만들기다를 이미 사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교재가 있습니다고 문자를 보내고 교재비를 이만 원을 뺀 팔만 원을 입금시키시면은 동영상 밴드로 초청을 해드리고 교재는 보내드리지 않고 언제든지 계속해서 수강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